좌변, 자, 요 놈을 먼저 그립니다. Y는 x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삼이고요. Y'을 구하시면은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, 그거를 삼 엑스로 묶어주시면은 x 빼기 이가 되네요. 그러면은 기둥 여기가 영, 여기가 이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모양이 되겠다. 그리고 여기 극값을 구해줍니다. 그러면 영을 대입하시면은 삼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를 대입하면은 팔 빼기 십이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다. 팔 빼기 십이 더하기 삼이니까 맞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영을 그릴 차례인데요. 자, 요 영은 삼과 마이너스 일 중간쯤에 요런 식으로 가겠죠. 네, 요렇게 되겠습니다. 네, 이게 이제 x축이죠. 자, 그렸습니다. 그러면 얘네들이 <clears throat> 실근, 여기서 실근은 교점을 물어보는 겁니다. 그래서 교점은 요렇게 세 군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세 개가 되겠습니다.